꼼꼼하게 다 챙겨줘요. 엄마와 같은 역할을. 사실 제가 아직 결혼 안 했거든요. 즐겨야죠. 네, 안녕하세요. 어, HLMando Brake 비유 평택공장 생산관리팀에 근무하고 있는 황승민 책임 매니저입니다. 어, 현재 저는 Operation 조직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속해 있는 Operation 조직은 어, 만도 국내 그리고 해외 공장 전체에 걸쳐서 자재 조달부터 제품 생산, 고객 출하, 이 supply chain 전체를 관리하고 있고, 그리고 공장 내에서는 어, 설비와 공정 관리 그리고 개선을 통해서 말 그대로 Operation, 어, 운영을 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국내 그리고 해외 완성차 소요 계획에 맞춰서 이제 만도 제품을 어, 적시에 문제없이 생산해서 고객한테 공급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월간, 연간, 그리고 길게는 오 개년 생산 계획을 수립하고 그 계획이 진짜 실제로 어, 이행이 되고 있는지 어, 문제는 없는지 모니터링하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장 제품이 만들어지고 나서 어, 고객한테 인도될 때 이제 매출이 발생하는데, 그런 매출, 그리고 생산성, 그리고 공장 예산, 어, 재고 등 공장 운영과 관련된 케이피아이를 어, 관리하고 모니터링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생산관리팀은 공장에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공장에서 어떻게 보면 보유하고 있는 인원과 그리고 설비 자원을 낭비 없이 효율적으로 활용해서 어, 고객의 납기에 대응할 수 있도록 어, 생산 계획을 수립하고 어, 실적을 모니터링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어, 또한 저희 부서에서는 제품 어, 설계 변경이라든지 포엠 변경 적용 시점을 통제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통제 같은 경우는 생산 품질과 거의 직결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어, 공장에서 불필요한 재고는 없는지, 그리고 공장 예산이 낭비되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어, 공장 운영 전반에 걸쳐 어, 재무에 대한 건전성을 또 모니터링하고 있고요. 즉 공장의 좀 살림꾼, 그리고 뭐 집에서 치면 엄마와 같은 역할을 하는 좀 핵심적인 핵심의 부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제가 어, 노력이라고 하면 어, 제품 한 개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협력사 자재 조달부터 어, 생산, 그리고 출하, 그리고 고객 인도까지 모두 생산 시스템 전체를 통해서 진행되다 보니까 생산관리팀에서는 어, 이 시스템을 활용하고 그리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필수입니다.
어, 과거에는 주로 이제 수작업을 통한 어떤 생산 행위를 많이 해 왔다면 거의 대부분이 자동화이고, 그 자동화된 설비를 어, 모니터링 하는 게 굉장히 고도화되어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품이 초창기 탄생부터 이제 고객에게 인도될 때까지의 전 과정들이 계속 추적이 되고 모니터링이 되다 보니까 뭐 중간에 문제가 나오더라도 빨리 캐치해서 뭐 개선한다던가 이렇게 할 수 있고, 어, 이제 생산관리 직무가 굉장히 영역이 매우 넓고 그리고 다양한 경험과 또 문제 해결 능력을 굉장히 어, 필요로 하는 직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빠르게 이렇게 변화하고 있는 글로벌 자동차 산업 트렌드에 맞춰서 어, 지금보다 더 좀 많은 경험을 통해서 폭넓고 깊은 직무 경험이 필요할 것 같고, 이제 그게 이제 저한테 생산관리 어, 최고 전문가가 되는 게 어, 제 현재 목표이고요. 어, 어떻게 보면 만도에서 생산관리하면 제 이름을 떠올릴 수 있는 그러한 어, 생산관리 스페셜리스트가 되는 게 어, 조그마한 목표이지 않나 싶습니다.
책임님 최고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앞으로 얼마의 시간이 좀 걸릴까요?
한 사, 오 년이면 예, 되지 않을까. 글로벌 뭐 전문가라고 하기에는 아, 바로, 바로 내년에 못 볼 것 같아서. 가라고 하면 가는데, 예, 가는데 부담이 되죠. 사실 제가 아직 결혼 안 했거든요. 어, 부동산? 아, 어, 부동산 경기를 보면 이제 쭉 오르다가 한순간에 내리기도 하고 올랐다 내렸다를 반복하는데, 어, 지금까지 지나온 시간들을 보면 어, 정말 어, 우상향하지 않았나 이런 싶습니다. 근데 저에게 있어서 만도도 어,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 때문에 좌절하기도 했고, 그리고 많은 고민들을 거쳐서 어, 해결하는 모습을 보면 성취감을 좀 많이 얻었습니다. 이렇게 어, 힘들기도 하고 그리고 성취감을 얻는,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어, 이러한 모습들이 결국에는 저에게 있어서 조금씩 조금씩 경험들이 쌓이고 우상향해 가는 모습들이 어, 또 부동산의 이런 모습과 많이 닮지 않았나 싶습니다. <laughs> 쌓였는데 알잖아요. 녹아내리는 거.
정신 메시지 같은 건데.
야, 쫄지 마라. 니도 할 수 있다. 아, 다 가는 것 같아요.